사랑은 때로 두려움으로부터 비롯된다. 독수리5형제를 부탁해 33회. 우리는 트라우마라는 단어 앞에 선 마광숙과 한동석을 본다. 회장님도 아시잖아요. 저 트라우마가 있어요. 그녀의 말은 단순한 고백이 아니다. 이 말 속엔 과거를 잊지 못하는 사람의 두려움, 또다시 사랑에 빠졌다 상처받을까봐 미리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방어적인 태도가 담겨있다. 그런데 이런 광숙에게 동석은 말한다. 나 안 죽어요. 마대표를 행복하게 해줘야 할 숙제가 남아있거든요. 이 짧은 말은 어쩌면 사랑의 새로운 정의일지도 모른다. 사랑은 누군가를 지키기 위한 사명이며 곁을 지키는 일이라는 걸 동석은 보여준다. 지금부터 이 뇌피셜은 이 감정을 따라가 보려 한다. 광숙은 밤늦게까지 술도가 창고에 홀로 앉아있다. 창밖에선 봄비가 조용히 내리고 항아리에서 새어나오는 발효된 누룩 냄새가 은근하게 풍긴다. 마음은 복잡하다. 동석이 사고로 입원했단 말을 듣고 너무 놀라 병원으로 달려갔던 지난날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다. 그렇게 허겁지겁 달려갈 줄은 몰랐어요. 제가. 그녀는 조용히 혼잣말한다. 너무 놀라 안고 울었고 살아있다는 안도에 겨우 숨을 돌렸다. 하지만 돌아오고 나니 후회가 밀려온다. 왜 그렇게 쉽게 마음을 드러냈을까? 왜 그 사람을 보는 순간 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처럼 흔들렸을까? 그래서였다. 병원에서 퇴원한 동석이 술도가 앞으로 찾아왔을 때 그녀는 또다시 벽을 쳤다. 회장님도 아시겠지만 저 트라우마 있어요. 사람 잃는 게 너무 무서워요. 과거 남편 오장수를 잃은 그날 이후 그녀는 더 이상 어떤 사람도 전적으로 믿지 못하게 됐다. 사랑을 한다는 건 언젠가 그 사랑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과 함께 살아야 한다는 걸 의미했으니까. 그 말에 동석은 잠시 침묵한다. 그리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인다. 그 숙제 제가 해결하겠습니다. 마 대표가 다시 웃을 수 있게 만드는 거, 안심할 수 있게 만드는 거, 그게 제 일이에요. 광숙은 고개를 돌린다. 동석은 뒷모습을 보며 혼잣말처럼 중얼거린다. 그래서 안 죽어요. 나 아직 마 대표 행복하게 해줘야 하니까. 그 말은 비장하지도 무겁지도 않지만 묘하게 그녀의 마음을 건드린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 많지 않다. 그녀의 심장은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울린다. 그녀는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창고 문을 열고 밖으로 나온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본다. 그곳엔 아직 봄비가 머물고 있었다. 어쩌면 이 감정 역시 곧 그칠지도 모른다. 그리고 말없이 중얼거린다. 그 숙제, 정말 하실 수 있겠어요? 술도가 식구들은 요즘 꽤 자주 회장님을 마주친다. 예전엔 TV에서 보던 인물이었는데 이젠 막걸리 항아리 옆에서 셀프 반찬을 담고 있는 모습이 익숙해졌다. 광숙은 늘 그랬듯 일에 집중하려 애쓰지만 한동석이 근처에 있을 땐 알 수 없는 긴장이 감돈다. 그리고 그 긴장은 묘한 설렘과 불안을 동시에 안긴다. 천수는 동생들에게 말한다. 그 양반 진짜 진심인 것 같아. 광숙 형수한테 흥수는 짐짓 장난스럽게 말한다. 진심이든 뭐든 술도가 식구들한테는 아직 어색해. 그 양반 막걸리 담글 줄은 아나. 그러나 마당에서 들리는 광숙의 웃음소리에 모두 잠시 말을 멈춘다. 그녀가 웃고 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마음이 복잡해 보였는데 지금은 누군가와 전화하며 웃고 있다. 모두 알았다. 그 전화 회장님일 거라는 걸. 아, 이 집안의 큰손이네. 천수가 웃으며 말한다. 한동석은 이제 더 이상 외부인이 아니다. 그는 이 집의 중심에 서 있는 광숙을 위해 이 가족과 함께할 준비를 하고 있다. 막걸리 담그는 법도 배우고 형제들의 이름도 외우고 심지어 고자동과 누룩 만드는 법도 배운다. 천수는 혼잣말처럼 말한다. 진짜로 이 사람 광숙 형수 지켜줄 생각인가 보다. 그러던 중 공주실이 그를 부른다. 한 회장, 이리 와봐요. 누룩 좀 옮겨줘요. 그는 웃으며 다가가 누룩을 옮기며 말한다. 이제 진짜 식구 다 됐나 봅니다. 공주실은 못 들은 척하면서도 표정은 흐뭇하다. 그녀 역시 이제야 이 남자가 진심이라는 걸 알기 시작한 듯하다. 그리고 광숙 역시 멀리서 그 모습을 바라보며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서서히 녹아내리는 걸 느낀다. 세리는 광숙의 반대와 독고탁의 오해, 그리고 자신의 부모가 술도가에 저질렀던 과거 때문에 마음이 무겁다. 하지만 범수를 향한 감정은 멈추지 않는다. 한 번의 사랑이 이렇게 무거울 줄 몰랐고 그 무게를 감당할 수 있을지도 자신이 없다. 그런 세리에게 범수는 더 어렵다. 교수라는 위치, 하니의 아버지라는 책임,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도 세리를 좋아한다는 감정이 가장 큰 부담이었다. 하지만 이젠 그 감정도 더는 숨기지 않기로 한다. 어느 날 저녁 술도가 마당에서 마주친 두 사람. 말없이 앉아있는 그들 사이에 밤 공기가 잔잔히 흐른다. 세리는 조용히 말한다. 교수님, 그냥 제가 좋아하는 거니까 마음만 받아주세요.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범수는 입술을 깨물며 하니를 떠올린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세리의 손에 손수건을 쥐어준다. 내가 더 준비되면 그때는 꼭 대답할게요. 그 짧은 문장에 세리는 고개를 끄덕인다. 억지로 감정을 밀어붙이지도 포기하지도 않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며칠 후 세리는 다시 학교 근처에서 범수를 마주친다. 이번엔 세리의 표정이 더 단단하다. 저도 알아요. 우리가 쉬운 관계는 아니란 거. 하지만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써요. 교수님이 아니 아버지인 것도 우리 집안이 어땠는지도 그냥 교수님이니까 좋아하는 거예요. 범수는 이번엔 피하지 않는다. 그럼 우리 조금씩 가까워지자. 무리하지 말고. 너한테 상처 주는 일은 하고 싶지 않아. 그 말은 시작이었다. 이제 둘 사이엔 벽 대신 다리가 생기고 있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서로를 향한 걸음은 계속될 것이다. 지옥부는 토스트 가게 앞에 홀로 앉아 노트북을 켜고 있다. 유기견들을 위한 펀딩 페이지를 만들고 입양 공고를 정리하며 눈을 반짝인다. 옆에서 흥수는 그 모습을 말없이 바라본다. 그렇게 집중해서 뭐해요? 몰라요? 동물도 사람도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어야 살아남는 거예요. 흥수는 헛기침을 하며 자리에서 일어선다. 배고프면 말해요. 토스트 하나 만들어줄게. 그는 주방으로 들어가 토스트를 구우며 중얼거린다. 왜 이렇게 귀여워 죽겠지. 잠시 후 지옥분 앞에 놓인 토스트. 케첩으로 하트를 그려놓은 접시를 보고 지옥분은 피식 웃는다. 그렇게 티낼 거면 그냥 고백해요. 아, 뭔 소리야. 난 그냥 배려하는 거야. 흥수씨, 나도 싫진 않아요. 짧은 말 한마디에 둘 사이의 공기가 달라진다. 서툴지만 진심 어린 시작. 느리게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그들은 서로를 향하고 있다. 며칠 후 지옥부는 토스트 가게에서 작은 전단지를 붙인다. 토요일 유기견 입양 행사 안내라는 제목 아래 그녀의 정성스러운 손글씨가 적혀 있다. 흥수는 그걸 보고 말없이 다가와 옆에 서며 말한다. 토요일? 가게 일 바쁠 텐데. 지옥부는 당차게 웃는다. 그래서 부사장님이 같이 해주셔야죠.
나 부사장 된 거야? 오늘부터 임명합니다. 그들 사이에 더는 설명이 필요 없었다. 서로가 서로에게 서서히 스며드는 감정, 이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동시에 시작된 사랑이었다. 낯설지만 익숙해지고 싶은 감정. 천천히 내딛는 이 사랑은 이제 한 걸음씩 확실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 사고 이후 병원에 입원했던 그날 한동석은 침대 위에서 잠든 척하며 천천히 눈을 떴다. 몸을 움직이는 건 힘들었지만 방문 앞에 서성이는 그림자 하나가 뚜렷이 느껴졌다. 마광숙이었다. 그녀는 문틈으로 살며시 고개를 내밀었고 그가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다는 사실에 안도하듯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그 모습을 본 동석은 잠든 척하면서도 가슴이 뛰었다. 그녀의 그 미세한 한숨, 조용한 눈물, 망설임으로 가득 찬 손짓까지 전부 기억에 새겨졌다. 병실 안의 정적이 오히려 그 어떤 말보다 그녀의 진심을 크게 울렸다. 그날 이후 그는 마음을 다잡았다. 나는 더는 이 사랑을 밀어내지 않겠다. 퇴원 후 처음으로 찾은 곳이 술도가였던 이유도 그것이었다. 몸이 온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그는 광숙을 보고 싶었다. 그리고 꼭 한마디는 하고 싶었다. 마 대표, 나 안 죽어요. 광숙은 당황한 얼굴로 그를 바라봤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살아야 할 이유가 있으니까요. 마 대표가 행복해지는 걸 봐야 하거든요. 그거 숙제로 남았어요. 꼭 해야 할 일이에요. 이 말은 단순한 로맨틱 고백이 아니었다. 한 사람을 온전히 지키겠다는 다짐이자 사랑을 실천하겠다는 의지였다. 그는 광숙이 잃은 사랑으로부터 회복할 수 있도록 기다릴 준비가 되어 있었다. 저 아직 그럴 준비는 안 됐어요. 광숙은 고백을 들은 후 천천히 고개를 숙이며 말했다. 그녀 역시 그 진심을 모르지 않았다. 다만 준비되지 않은 마음이 자꾸 그녀를 주저하게 만들었다. 그럼 준비될 때까지 기다릴게요. 기다릴 수 있어요. 그 짧은 대화 뒤로 그들은 잠시 말을 잃었다. 하지만 그 침묵 속에서 전보다 깊은 무언가가 흐르고 있었다. 한동석은 혼잣말처럼 하지만 충분히 들리게 말했다. 나는 한 번도 중간에 포기한 적 없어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광숙은 그의 등을 바라보며 처음으로 마음속에 희미하게 피어오르는 가능성을 느꼈다. 언제나 방어적이었던 그녀의 마음이 이제는 조금씩 누군가를 향해 열리고 있었다. 며칠 뒤 광숙은 일부러 시간을 내어 LX호텔 회장실을 찾았다. 사전에 약속한 것도 아니었고 업무 때문도 아니었다. 그저 한 사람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었기 때문이다. 회장님, 잠시 시간 괜찮으실까요? 그녀의 등장에 놀란 동석은 자리에서 천천히 일어난다. 짙은 정장의 주름 사이로 환하게 웃는 얼굴이 드러난다. 마 대표, 이렇게 먼저 찾아와 주시다니 오늘 날씨가 특별하네요. 광숙은 웃음을 지으며 천천히 그의 맞은편에 앉는다. 잠시 정적이 흐르고 그녀는 입을 뗀다. 그날 병원에서 하신 말씀 다 들었어요. 저 트라우마 있는 거 맞아요. 누군가를 가까이 하면 또 잃을까봐 그게 너무 무서웠어요. 동석은 그녀의 말을 조용히 듣는다. 방해하지도 조급하게 반응하지도 않는다. 그저 기다린다. 광숙은 말을 잇는다. 그런데도 병원에서 회장님 보자마자 눈물이 났어요. 살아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서 그때 깨달았어요. 나도 겁이 나도 누군가를 다시 좋아할 수 있구나. 동석은 그녀의 손 위에 조심스럽게 손을 얹는다. 겁나는 건 당연해요. 하지만 전 마대표를 겁나게 만들지 않으려고 해요. 그게 제가 해야 할 숙제예요.
광숙은 천천히 그의 손을 잡는다. 두 사람 사이에 흐르던 모든 오해와 두려움은 마침내 해소되는 듯했다. 창밖엔 봄 햇살이 부드럽게 스며들고 있었다. 긴 겨울을 지나 피어나는 따뜻한 감정. 이 순간 마광숙과 한동석은 같은 봄 안에 서 있었다. 사랑은 때론 빠르게 다가오지만 진짜 사랑은 느리게 피어난다. 광숙과 동석 두 사람의 관계는 이제 막 봄의 문턱을 넘고 있었다. 뜨거운 고백도 격정적인 돌진도 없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서로의 온도에 맞춰가는 그들의 모습은 그래서 더 진짜였다. 마광숙은 여전히 두려움이 있고 한동석은 그걸 인정하며 기다릴 준비가 되어 있다. 지켜줄게라는 말은 쉽지만 실제로 곁을 지키는 일은 어렵다. 하지만 동석은 이미 그 어려운 길을 선택했다. 그리고 광숙 역시 스스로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기로 했다. 두 사람 사이의 숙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하지만 숙제가 있다는 건 함께 풀어갈 내일이 있다는 뜻이기도 하다. 때론 마음이 늦게 도착하더라도 기다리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랑은 절대 늦지 않는다. 그리고 그들 곁엔 독수리 오형제가 있다. 가족이란 이름 아래 엮인 사람들, 엉뚱하지만 따뜻한 이들의 일상 역시 봄처럼 서서히 더 깊어져 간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누군가를 지켜보며 조심스럽게 한 발짝 다가가고 있을 것이다. 바로 여러분 곁에서도. 이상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33회 뇌피셜 풀스토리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 회차에서는 또 어떤 전환점이 등장할지 함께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